안녕하세요. 형광펜 성경과 함께하는 성경 공부, 오늘은 열왕기상 4장입니다. 저번 시간에 솔로몬이 하나님께 듣는 마음을 달라고 했었습니다. 이게 지혜로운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그러는데, 히브리어로 볼 때 잘 듣는 마음, 그런 뜻입니다. 솔로몬이 이걸 구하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이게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가 구한 거는 자기를 위해서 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부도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, 그래서 솔로몬이 왕이 됐을 초기 당시에도 원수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이것들을 구하지 아니하였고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너의 말대로 너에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너의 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너의 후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. 또 내가 너가 구하지 아니하였던 부와 영광도 너에게 주노니 네 평생의 열왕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다. 송사를 잘 듣는 그 지혜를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. 일단은 16절부터는 잘 듣는 지혜를 받은 게 벌써 나오고 있고요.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가 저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라. 이스라엘이 그래서 굉장히 두려워했습니다. 그리고 4장에서는 솔로몬이 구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덤으로 줬던 부와 영광에 대해서 나올 겁니다. 자, 때에 창기 두 계집이 왕 앞에 섰어요. 왕 앞에 섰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재판이라는 것을 증명합니다. 이스라엘은 10부장, 50부장, 100부장, 1000부장 제도가 있잖아요. 그래서 10명을 다스리는 그 사람인 10부장이 알아서 판단을 하다가 안 되면 50부장에게 맡기고, 그것도 잘 안 되면 100부장, 100부장이 1000부장에게 맡기고, 너무나도 어려운 재판이면 왕까지 올라가는 거죠. 그 왕에게 왔다는 것 자체가 어려운 재판을 말합니다. 잘 듣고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하겠죠. 한 계집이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계집이 한 집에 사는데 내가 저와 함께 집에 있어서 아이를 낳았더니 내가 해산한 지 3일에 이 계집도 해산하여서 우리가 함께 있었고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습니다. 밤에 저 계집이 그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 아들이 죽었는데 저가 밤중에 일어나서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누였나이다. 미명에 내가 내 아들에게 젖 먹이려고 일어나 보니까 죽었기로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 아들이 아니더이다 했더니 다른 계집이 이르되 아니다. 산 것이 내 아들이고 죽은 것이 네 아들이다. 죽은 것이 내 아들이고 산 것이 <laughs> 그래서 싸움이 난 거예요. 그래서 와, 누가 진짜 이 살아있는 아들이 누구의 여자의 것인가, 이것으로 재판이 온 거죠. 솔로몬이 말해요. 칼을 내게로 가져와라. 왕이 이 칼로 갖다가 죽일 것처럼 한 거예요. 그래서 왕이 이르되 산 아들을 둘에 나눠서 이제 반은 이에게 주고 반은 저에게 줘라 그랬더니 산 아들의 어미가 되는 계집이 그 아들을 위해서 마음이 막 불붙는 것 같은 겁니다. 아무리 창기이지만 그리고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지만 아들이잖아요. 그래서 굉장한 그 사랑이 있어요. 모성애도 엄청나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자연의 섭리예요. 그래서 이것으로서 판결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. 그래서 막 불붙는 듯해서 아니다, 그 산 아들을 그냥 저 사람에게 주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했더니 한 계집은 말하되 아니다, 이거 내 것도 되지 말게 하고 저의 것도 되지 말게 하고 나누게 하소서 막 그랬던 거죠. 그래서 왕이 대답하여 가로되 산 아들을 저 계집에게 주고 절대로 죽이지 말아라. 왜냐하면 저가 그 어미다. 온 이스라엘이 왕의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했습니다. 왜냐하면 하나님의 지혜가 저 속에 있어서 판결함을 본 겁니다. 솔로몬이 왕이 됐던 처음에는 뭐 아도니야도 반란을 일으켰고 요압이라든지 뭐 아비아달도 그렇고 반란에 동참했던 자들도 많았고, 여기도 보는 대로 그 원수들도 이미 있었던 거예요. 자기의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였다. 원수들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솔로몬이 초기에는 이렇게 왕권이 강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. 근데 이런 그 두려워하는 마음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다 준 거예요. 그래서 솔로몬의 왕권을 강화시키는 겁니다. 또 4장을 보면은 부와 영광도 줘요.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그 신하들은 이러하다. 그러면서 신하들의 명단이 쭉 거론됩니다. 뭐 신복들이 되겠죠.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, 이게 조금 복잡합니다. 왜냐하면은 아히마아스잖아요. 그래서 <laughs> 이제 다윗이 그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켜서 다윗이 도망을 갔을 때 아히마아스를 통해서 예루살렘에서 어떤 일이 일어난지를 듣고 그랬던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압살롬이 죽었을 때 요압이 가지 말라 그랬는데 열심히 가서 뛰어갔던 자, 그 구스 사람보다 흑인보다 더 빨리 <laughs> 뛰어가서 그 소식을 전해듣던 자가 아히마아스잖아요. 사독의 아들인데 아사리아는 도대체 누군가? 이가 제사장이 되는데 아마도 이 아들이라는 단어를 아들로 보는 것보다는 손자라고 보는 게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사독의 손자 아사리아인가 아닌가, 아히마아스는 벌써 그 죽었거나 잘못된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이상 거론이 안 되는 것 같고 사독의 아들인 손자라고 볼 수 있는 아사리아가 된 것 같습니다. 친척이라고도 보기도 하는데 이게 벤이라는 단어거든요. 이게 아들이요. 그래서 가문이에요. 벤허 할 때 그 영화에서 벤이 그 허의 가문이다 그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그 벤이라는 단어입니다. 그래서 가문이라고 보면 뭐 아들이라고 많이 쓰이지만 가문이라고도 보기도 해요. 그리고 뭐 서기관들도 쓰고 그 브나야가 군대 장관이 되었습니다. 아도니야도 죽이고 요압도 죽였던 그 자가 브나야인데 그가 군대 장관이 되었습니다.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다. 아비아달 분명히 쫓겨났는데 왜 여기서 나오는가? 벌써 복직이 됐나? <laughs> 그건 아니고요. 아마도 그냥 초창기에 사독과 아비아달이 제사장이었다가, 물론 초기에 아비아달이 쫓겨나게 되긴 하지만 어쨌든 개국을 했을 때 제사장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써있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결론적으로 일했던 사람은 사독의 손자라고 볼 수 있는 아사리아가 제사장이 되고, 사독은 나이가 굉장히 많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관리장이요 그러는데 이 나단은 나단 선지자가 아니라 다윗의 아들 중에 한 명인 나단이 있습니다. 그가 그를 말하는 겁니다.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 위에 12장관을 세웠어요. 여기 쭉 나오고 있습니다. 그 솔로몬의 딸들과 결혼한 자들도 있고요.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다의 모래같이 많게 되었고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고 솔로몬이 하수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 애굽 지경에 미치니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그 나라들이 공을 바쳐 솔로몬이 사는 동안에 섬겼다. 솔로몬이 하루 1일분 그 먹는 양식이 어느 정도냐면은 그 1일분 먹는 그 식물의 양이 밀가루가 30석이고 그리고 굵은 밀가루가 60석이고 이러는데 이 석이라는 게 한 석이 한 220리터 정도 된다 그래요. 근데 <laughs> 이 밀가루가 30석이면은 이게 얼마입니까? 6,600리터? 라고 해야 되나? 그 살찐 소가 6이 들고 그리고 초장의 소가 20이고 양이 100이고 그 외 숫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찐 새들을 하루 먹을 그 양으로 이렇게 먹었던 겁니다. 이게 그 솔로몬의 엄청난 부귀 영화를 이렇게 상징하는 거죠. 하나님께서 너에게 네가 구하지 아니했던 부와 영광도 주겠다 그랬는데 이걸 다 하나님께서 주신 겁니다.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엄청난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뭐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 안연히 살았다. 이거는 평안히 살았다 그런 뜻입니다. 그리고 뭐 병거의 말 외양간이 4만이고 마병이 1만 2천이다. 굉장히 많은 그런 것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많이 주신 거예요. 솔로몬 자체가 똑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지혜로운 자였기 때문에 다윗이 유언을 할 때 너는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시므이에게 이렇게 할 수 있다. 너는 지혜로운 사람이니까 요압이 평안하게 안 죽게 할 수 있다. 이런 식으로 말했었는데 네, 솔로몬 자체가 왜 그러냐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그 엄청난 천재였던 아히도벨의 증손자예요. 어머니 쪽으로요. 솔로몬의 어머니가 밧세바고 밧세바가 아히도벨의 그 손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유전적으로 똑똑함을 받지 않았을까. 똑똑했으니까 하나님께 그 똑똑한 것을 구했겠죠. <laughs> 그래서 이 지혜로운 마음을 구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 것 같긴 해요. 똑똑하니까 이런 걸 구했겠죠. 근데 이 유전적인 것만 끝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엄청난 지혜를 줘서 이렇게 지혜를 주셨다라고 분명히 나오고 있습니다. 많은 지혜를 주셔서 솔로몬의 지혜가 모든 동양 사람의 지혜보다 또 애굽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났고 그리고 에단 마홀의 아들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았다. 이들은 굉장한 지혜자라고 알려졌던 고대의 그런 자들이었어요. 근데 그들보다 더 지혜로웠다 그러고 이 에단이라는 자는 특히나 시편 89편을 쓴 사람이고 헤만이라는 자는 시편 88편을 쓴 사람입니다.
솔로몬은 또 잠언을 3,000개를 말했고요. 그리고 노래를 1,005개나 말했던 자입니다. 그 중에서 좀 남아있는 게 이게 잠언과 전도서가 되겠죠. 그래서 지혜자가 지혜로서 말한 게 뭐냐? 가장 지혜의 또 근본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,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것, 그게 모든 것 위에 지혜인 겁니다. 자, 저가 또 초목을 논하고 레바논의 백향부터 담에서 나는 우슬초까지 말하였다. 아마도 식물학에 대해서도 능했던 것 같고 또 동물학에 대해서도 능했던 것 같아요. 저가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해서 논했다. 모든 민족 중에 솔로몬의 지혜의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 중에서 그 지혜를 들으러 왔더라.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. 자, 5장 다음부터는 이제 그 솔로몬이 하나님의 그 집을 건축하기 위해서 준비하는 것부터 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뵐게요.